안녕하세요. 라이핑펫 한 달간 프로젝트 했는데 거기서 구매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해서 당첨자분이 계셔가지고 그 집 앞에 와 있어요. 이제 선물을 증정해 드리려고.
안녕하세요. 어머, 몽자야!
<laughs> 아이고 강아지.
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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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이고 아이고 좋은가 보다 몽자 와서.
어머머.
어머, 이렇게 어쩜 이렇게 짖지도 않고.
어머, 이렇게 많이.
아이고 짖었네. <laughs>
<laughs>
강아지 그럼 소개해 주세요.
네네. 저희 콩이고요.
네.
네. 토이푸들인데 태어난 지 아직 5개월이 좀 안 됐어요.
네. 애기구나.
근데 크죠? <laughs>
<laughs> 털이 많아서 커 보이는 걸 수도 있고.
네. 아직 예방접종을 다 안 해가지고 미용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5개월. 맞아요, 맞아요. 아직 다 끝난 다음에 털을 밀어야 돼서.
네. 네. 그래서 빗자루도 됐어요.
성별은 뭐예요?
<laughs> 남자.
아, 남자예요?
네.
얼굴이 털 때문에 잘 안 보여.
다 까매서, 다 까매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몽자야, 인사 좀 해.
실물이 예쁘다, 몽자야. <laughs>
지금 되게 어색해. 저희 그럼 인사도 했으니까 이거 선물 한번 개봉해 볼까요?
네. 어머, 콩이야.
콩이 궁금해.
여기. 와.
콩이 진짜.
와, 짜잔.
우와, 하나하나 저희 소개해 볼까요?
네.
이거는 껌이네요. 덴탈 플러스. 지금 한창 5개월이면 이갈이도 시작할 것 같은데, 네, 이런 거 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꺼. 네. 앙강강강강.
모자랑 팬티, 손톱깎이인 것 같아요. 강아지한테 먹일 수 있는 음료인가 봐요.
그거네요.
오, 좋다.
밖에 나가서.
수분 충전할 수 있는 물, 노즈워크 하는 볼.
감사합니다. 노트워크 하는 거. 네.
아, 이런 거 되게 좋다. 콩아?
<laughs>
콩아? 좋아? 좋아?
어디 어디다.
몽자 어디 갔어? 남의 집 안방에 들어간 거야? <laughs> 몽자야!
아, 저기 강아지 집 있고 장난감 있고.
아, 그래요? 냄새가 나서 절로 갔나 보다.
<laughs>
몽자야, 이거 얘 선물이야, 너.
여기는 뭐가 들었을까요?
아, 이게 비누다.
비누가.
마누카 허니솝. 천연 비누예요. 천연 비누도 들었고, 저희 계속 후원해왔던 아이펫 밀크예요.
우유.
지난주에 저희 이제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이츠뉴 사료. 애들 면역력 강화에도 좋은. 우와!
<laughs>
진짜 엄청나다. 어머, 웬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엄마가 더 좋아.
<laughs> 어머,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패드가 있어요.
배변 패드.
감사합니다.
우유도 있고.
패드까지.
이거 갖고 오니까 반응을.
자, 콩이야, 손님 먼저. 손님 먼저.
집에 들어가. 집에 거기 마음에 들었나 봐. 벌써 선물 받은 방석에 들어가서 선물 받은 간식을 먹고 있어요.
<laughs>
애기라서 이빨이 조그마다 보니까
아, 이빨이 없어가지고.
선물 받은 것 중에 천머스 데일 비누래요. 마누카 허니솝. 맡아볼래? 콩이? 먹는 거 아니다. 먹으려 그래. 먹는 거 아니야. 콩이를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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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을 해볼게요. 발 조금만.
발, 발, 발.
향이 되게 좋아요.
따뜻해.
꿀 달달한 향이 나고요.
아니, 먹지 마.
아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됐다.
애기라서 그런지.
야, 누나.
<laughs> 이렇게 선물 받은 방석에 선물 받은 공이랑 즐겁게 놀 거예요. 귀엽죠, 여러분? 함께 오늘 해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아, 소감이요.
네, <laughs> 그냥 부담 가지 마시고 간단하게 말해주시면 돼요.
아, 네. 좋은 물건 어차피 구입할 건데, 예, 좋은 일에도 또 쓰이고 하니까, 네, 우리 라이핑 펫에서, 네, <laughs> 물건을 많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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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라이핑펫 링크 들어가시면은 이게 오늘 콩이한테 저희가 준 선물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
<laughs>
판매 수익금의 일부는 또 저 유기견 보호소에 기부되는 시스템이라서 좋은 일에 쓰이는 거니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여러분. 콩이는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몽자, 콩이. 안녕.